8시에 일어났어.
나 안 잤.
이렇게 생각해. 아나컷. 바로 위도 볼게. 위도 다운. 3명 컷. 4명 컷. 아나 나 뽕 가능해?
나이스. 나이스. 있다?
Let's go. 진입, 진입.
나이스.
겐지가 5인궁 해주면 돼.
오케이. 2인궁.
오케이, 2인까지 했어.
오케이, 오케이. 나 왔어?
하나 더 잡아줘?
어.
아, 근데 힘들어.
네.
내가 피가 없거든.
힐 밴이야.
말을 왜 해?
김종님.
아니, 근데 힐 맞을 줄 몰랐지. 하나 잡아줘. 하나 컷. 메시 볼게. 메시, 메시, 메시 컷.
나이스.
컷. 위도 죽일게요. 하나, 둘, 셋. 위도 컷. 뽕 개없어, 저 여기. 보이시나요?
누군지 모르지만 어.
와.
나이스. 이게 겐지지. 아까 겐지 진짜.
라인님, 그 맞아?
처음부터 못 건드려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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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맞나봐.
살렸다.
공이 또
맞아, 맞아, 맞아.
맞나봐.
관리돼 있어가지고.
살렸어, 살렸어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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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<laughs> 어, 나이스, 겐지.
어, 라인 잡자. 라인 힐 못 받겠어. 라인 힐 못 받겠어.
알겠어요. 여기.
오, 저,
아, 1인구! 1인 <laughs> 망치 맞았어. 아, 너무 슬프다.
살릴게, 살릴게, 살릴게. 나 겐지 따라간다.
트레 이렇게 빨았어요.
라인 궁 뺐어요. 어디 갔어?
나이스.
재웠어?
죽였어요.
야, 이거 마지막에 비벼야 돼, 이거.
비볐어요.
안 비비게? 비벼, 비벼, 비벼. 겐지 죽였잖아.
저 홀딩하는 중 계속.
앞으로 가.
일단 홀딩하는 중이에요. 네, 바로 갑니다.
막해요?
비.
힐 많아.
1벤 다 컷.
나이스.
위도 저는 지금 베이트 중이요. 위도 컷.
망치 있어요?
힐 밴 날릴게.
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.
힐 밴 많아, 힐 밴 많아, 힐 밴 많아.
마무리할게, 마무리할게, 마무리할게요.
좋아, 나이스 겐지.
오케이!
이런 거 너무 좋아, 이런 거 너무 좋아.
아, 너무 좋아, 너무 잘 되네. 아, 나이스.
아, 이런
아, 위도 궁이에요. 머리 조심, 헤드 조심.
뭐예요?
뭐, 좀 안 주고.
아, 망치에다가.
케어해줄게, 케어해줄게, 케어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
나이스.
위도, 위도, 위도. 솔저 앞에, 솔저.